민선 팔 기 출범 백 일을 앞두고 오늘은 전남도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전라남도는 의대 유치와 해상풍력, 반도체 특화 산단 등 풀어나가야 할 핵심 과제가 많은데요. 그간 평가와 과제를 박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도약 전남 행복시대를 선언하며 출발한 민선 팔 기 전남도는 정부 예산 확보나 기관 유치 등에서 비교적 양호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요 공약의 추진 상황은 눈에 띄는 수준은 아닙니다. 제일 공약이자 숙원 사업인 의대 설립은 국정과제에서 빠지는 등 지지부진합니다. 역점 사업인 해상풍력도 정부의 에너지 정책 전환 기조와 맞물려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에너지와 함께 일자리를 강조해 돌파구를 찾는다는 계획입니다.
해상풍력이 아니면 일자리를 창출하기 어렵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일자리 창출 차원에서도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혁신도시 발전 기금과 화순 동복댐 관리 등을 합의하는 등 광주와의 상생 기조는 한 발짝 나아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가장 적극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반도체 특화 산단은 정부 지원 없이는 실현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어, 지역에 특별한 인센티브를 주는 그런 어, 정책 과제가 빠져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똑같이 취급하는 것은 수도권을 우대한 거 아니냐.
두 번째 임기인 만큼 민선 칠 기와의 차별성과 더 구체적인 행정 방향을 제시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뭐, 무엇을 바꿔나갈 것인지, 대전환에 대한 방향과 내용을 어떻게 담아낼 것인지 이걸 좀 사회적인 합의 과정, 소통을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김 지사는 또 내년 칠월 조직을 개편해 공약인 전남도 동부통합청사를 본격적으로 가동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NEWS 박지성입니다.